반갑습니다. 계속해서 사마천 선생께서 사기라는 책에서 공화에 대한 역사를 조작했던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죠. 지난 에피소드에서는 그 첫 번째 이유로 궁형에 대한 사적인 보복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사마천 선생이 한무제의 오해로 인해서 죽음보다 더한 궁형이라는 엄중한 형벌에 처하게 되고, 또 이에 대한 원한으로 사기라는 책을 통해서 사적인 보복을 하고자 하는 일종의 보상 심리가 작동했을 수 있다라는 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춘추대의와 춘추필법이라는 명분으로 인해서 사마천 선생께서 의도적으로 역사를 조작하고 왜곡했을 수 있다라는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춘추대의와 춘추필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아직까지는 이 춘추대의와 춘추필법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그 정의가 명확하게 확립되지 않은 상태고, 그래서 혼용해서 쓰고 있죠. 먼저 국립국어원의 표준국어대사전에서 춘추필법을 찾아보죠. 춘추라는 책과 같이 비판적이고 엄정한 필법을 이루는 말이다. 또 대명분을 밝히어서 세우는 역사 서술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역사와 관련된 분야에서 많이 쓰이겠죠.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이 역사 분야에서보다는 오히려 언론 분야에서 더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청와대 비서실의 프레스센터 이름이 춘추관이죠. 1990년 노태우 대통령 당시에 청와대 출입기자실과 공보비서실 그리고 기자회견장을 묶어서 춘추관이라고 이름을 붙였죠. 연혁을 보면요, 중국 사서오경의 하나인 춘추에서 따온 말로 엄정하고 비판적인 태도로 역사의 기록을 담는 곳이라는 뜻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표준국어 대사전과 춘추관의 연혁을 합치면 엄정하고 비판적인 태도로 역사의 기록을 담는 필법 정도로 춘추필법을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춘추관이라는 명칭은요, 이미 고려시대나 조선시대에서도 있었습니다. 자료를 보면 그 당시 춘추관의 기능은요, 현재 기준으로 국사편찬위원회와 국가기록원의 기능을 합해놓은 역할을 했던 기구죠. 다시 말해서 고려시대 조선시대의 춘추관은 역사 관련 부처였는데요. 현재 춘추관은 언론을 대응하는 기관으로 되었죠. 또 여러 언론사 중에서 한국일보의 사실을 보면 그 첫 번째가 춘추필법의 정신으로 되어 있습니다.
2013년 8월 12일에 한국일보가 다시 정상 발행을 시작을 하면서 일면을 이렇게 꾸몄죠. 춘추필법의 정신을 되찾겠다라는 아주 강력한 의지 표명으로 봐야죠. 그런데 완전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제가 공자께서 쓰신 춘추라는 책, 그리고 춘추를 해설한 세 권의 책, 소위 춘추 3전이라고 하죠. 춘추좌시전, 춘추공양전, 춘추곡량전을 읽어보니까 이 책들에서 보이는 춘추필법은요, 방금 제가 위에서 언급했던 우리가 알고 있는 춘추필법과는 그 의미나 내용이 상당히 다릅니다. 어떻게 보면 두 가지의 내용이 서로 상충한다라고도 할 수 있을 정도죠. 그리고 미리 말씀드립니다마는 이 춘추나 이 춘추필법에 관련해서 언급할 내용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에피소드에서는요, 사기의 공화와 관련된 이야기에만 집중을 하고 향후 앞으로 별도의 에피소드, 아마 여러 편의 에피소드가 될 것 같습니다만은 별도의 에피소드를 통해서 그 상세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마천이 사기에서 춘추필법을 사용함으로써 역사를 조작하고 왜곡했다라는 내용에 대해서 대략 7가지 정도로 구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차만 그대로 한번 읽어보면요. 춘추라는 책은 역사책인 동시에 철학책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사마천 선생은 공자의 춘추필법을 이어받았다. 그리고 춘추에서 가장 중요한 역사관은 선악포편이라는 관점이다. 그럼 네 번째는요, 선악포편에서 선악의 잣대는 존왕양이 또는 존화양이라는 것이다. 그 다음에 춘추필법의 의미를 소극적으로 해석을 하면 애매모호라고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적극적으로 해석을 하면 역사 왜곡 또는 역사 조작으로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역사 왜곡과 역사 조작은 비단 공화에 관련된 것만 아니고 이 사기에서는 요순우 선양이나 봉화희 제후 같은 사례에서도 마찬가지로 역사 조작과 역사 왜곡이 이루어졌다라는 내용에 대해서 하나씩 차례대로 말씀을 드리죠. 첫 번째, 춘추는 역사책인 동시에 철학책이다 라는 건데요. 이 춘추란 책은 이 노나라의 사관들이 이미 정리해 놓은 역사책을 공자 선생께서 자신의 역사관, 다시 말해서 춘추필법에 맞게 재창조한 책이죠. 더 엄격하게 말씀을 드리면 역사관이라기보다는 오히려 공자 자신의 세계관, 철학, 이념에 맞추어서 재각색한 책입니다. 그래서 대개들 많은 분들께서는 춘추를 역사책 또는 사서라고 분류를 하고 있지만 저는 아무리 보아도 역사책, 사서가 아니라 오히려 철학책, 경서에 더욱 가깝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최대한 양보를 하더라도 역사책과 철학책의 경계선에 있는 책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자 선생께서 노나라의 역사를 자신의 입맛에 맞게 재각색했다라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의 철학과 이념을 펼치기 위해서 역사상 일어났던 여러 가지 이벤트를 구체적으로 사례를 들어서 설명해 나가는 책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춘추라는 책이 한나라에 들어서는 유가의 5대 경전 중에 하나로 채택됐죠. 시경, 상서, 예기, 주역 다음에 춘추가 오경으로 들어가는 거죠. 두 번째 주제입니다. 사마천은 공자 선생의 춘추필법을 이어받았다라는 건데요. 이 사기의 태사공 자서를 보면 관련 내용이 보이죠. 태사공이 말했다. 사마천이죠. 선친께서, 그러니까 아버지 사마담입니다. 말씀하시기를 주공이라는 현자가 세상을 떠난 지 500년이 지나서 공자라는 분이 나왔는데, 이제 공자가 죽은 후 이제 500년이 되었으니 누군가가 그 뒤를 이어서 세상을 밝히기 위해서 역전에서 원리를 구하고, 그러니까 주역이죠. 그 다음에 춘추를 계승하며, 그 다음에 시서예악, 시경, 상서, 예기, 악경을 이야기하는 거죠. 시서예악의 근본을 밝히는 사람이 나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셨다. 여기서 보면 역전에서 원리를 구하고 춘추를 계승을 하고 시서예악의 근본을 밝히겠다라는 게 사기라는 책을 쓰게 된 동기죠. 또 조금 뒷부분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호수가 말했다. 호수 이분은 당시 한나라 조정에서 태중대부라는 직책을 갖고 있었는데요. 기원전 104년에 사마천 선생과 함께 새로운 역법을 만들어내신 분이죠. 호수가 말했다. 선생의 논조에서는 사기를 이야기하는 거죠. 무엇을 밝히려고 하시는 겁니까? 라고 물으니까 사마천 선생께서 답을 하길, 저는 선친께서 하신 말씀을 들었습니다. 가장 순박하고 후덕했던 복희는 역경의 8개를 만들었다. 요임금과 순임금의 넘치는 덕은 상서라는 책에 기재되어 있고 예악이 바로 여기서 만들어졌다. 탕왕과 무왕시대의 융성함에 대해서는 시인들이 이를 노래했다. 그러니까 시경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춘추가 나옵니다.
춘추는 선을 취하고 악을 물리치며 3대 덕성을 추앙하고 주나라 왕실을 찬양했으며 단지 풍자나 비방에만 그친 것이 아니다 라고 했죠. 그러니까 춘추에서 선을 취하고 악을 물리치고 또 3대 하상주 3대의 성덕을 추앙하고 또 주나라 왕실을 찬양하는 이런 춘추의 대의를 그대로 계승해서 그 논저 사기라는 책을 썼다는 겁니다. 다음 세 번째, 선악포폄에 대한 겁니다. 그러면 이 춘추라는 책에서 드러나는 공자 선생의 철학과 이념은 과연 뭘까요? 아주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딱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 선악포폄입니다. 이 선악이란 말은 알겠는데 이 포폄이라는 말이 좀 어렵죠. 무슨 뜻일까요? 표준국어 대사전을 보면 옳고 그름이나 선하고 악함을 판단해서 결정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은 바로 귀에 쏙 들어오진 않습니다. 한자말 풀이를 해보죠. 포는요, 기릴 포, 칭찬할 포. 우리가 포상한다고 할 때, 그러니까 칭찬해서 상을 준다고 할 때 포, 그러니까 칭찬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폄은요, 폄하한다 라고 할 때 폄이죠. 깎아내린다, 꾸짖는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선악포폄은 선을 칭찬을 하고 악을 꾸짖는다 라는 정도로 해석할 수 있죠. 조금 뉘앙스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우리한테 익숙한 권선징악, 선을 권장하고 악을 징벌한다 라는 말과도 유사한 개념이죠. 이상 여기까지 공자 선생의 논리 구조를 보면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선을 칭찬하고 또 권장하고 악을 꾸짖고 징계한다 라는 이념과 철학에 대해서는 이의를 제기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춘추필법을 엄정하고 비판적인 태도로 역사의 기록을 담는다 라고 정의했겠죠. 그 다음 네 번째, 존왕양이 존화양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공자 선생을 포함한 이 유가 사상가들, 예컨대 맹자, 순자, 그리고 사마천 선생까지 포함을 합니다만은 이분들 유가 사상가들이 갖고 있는 선악의 잣대가 과연 뭘까요? 현재 우리가 상식적으로 갖고 있는 잣대와 같은 걸까요? 아니면 또 다른 그 무엇이 있는 것일까요? 여러 유가 사상가들께서 많은 책에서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 한 가지만 고르라고 하면 존왕양이 또는 존화양이입니다.
중화민국, 그러니까 대만의 장기윤 선생, 이분은요 현대 최고의 대만 사학자 중 한 분이시죠. 이분께서 1978년도에 공학금의, 공자 관련 학문의 현대적 의의, 뭐 이런 뜻이겠죠. 이 책에서 장기윤 선생께서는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는데요. 춘추필법과 춘추요지입니다. 먼저 춘추필법으로 정명실, 명과 실을 바로 세운다. 다시 말해서 명분과 실질을 바로 세운다. 그 다음에 변, 시비, 시시비비, 옳고 그름을 판단한다. 그 다음에 우포편, 포상하고 꾸짖는 사례를 보인다. 이 세 가지가 이 춘추필법의 정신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춘추요지, 그러니까 정명실과 변시비와 우포편을 판단하는 기준이 뭐냐? 존왕양이라는 겁니다. 표준국어 대사전에서는 존왕양이를 왕실을 높이고 오랑캐를 물리친다. 높일 존의 왕왕에 물리칠 양의 오랑캐이니까 그래서 왕실을 높이고 오랑캐를 물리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왕실이라 하면 우리가 하상주할 때 마지막 주나라의 왕실을 이야기하는 거죠. 물론 세월이 흐르면서 왕실의 주인은 계속 바뀌죠. 그래도 그 당시 패권을 가진 천자의 왕실이 존숭하고 존경하고 숭상해야 될 대상이 되는 거죠. 또 장기윤 선생께서는 춘추의 해설서인 춘추공양전에서 존건군왕 양척외이라는 말을 인용하시죠. 군왕을 근, 힘껏 공경하고 외이, 바깥 오랑캐를 양척, 배척한다. 군왕을 힘껏 공경하고 바깥 오랑캐를 배척한다 라는 문구로 풀어쓰고 있죠. 한 걸음 더 나가서 존왕에 대한 해설을 붙이죠. 이 존왕이라는 의미는 천자를 존숭하고 중앙 권력을 보호하며 구역별 독립을 반대하고 천하통일을 이룬다. 여기서 이 구역별 독립이라는 의미는 요즘으로 따지면 중국의 홍콩이나 대만이나 티벳이나 또 몽골 이런 나라들의 독립을 현재 중국이 반대하고 있는 것과 같은 개념이겠죠. 그 다음 양이라는 의미는 화이의 경계를 밝히고 문화로서 대의를 펼친다 라고 풀었었는데요. 여기서 화라 함은 뒤에서 설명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중원을 차지하고 있는 화족을 말하는 것이고 이는 그 밖에 있는 종족들이죠. 그래서 양자 간의 경계를 확실히 하고 화족들이 문화를 가지고서 대의를 펼침으로써 오랑캐들을 지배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제가 방금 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단재 신채호 선생께서는 존왕양이를 존화양이라는 말로 풀어쓰고 있습니다. 왕이 화자로 바뀐 거죠.
아까 왕은 주나라 천자를 이야기하는 거고, 화는 옛날에 주나라 영역, 그러니까 중원이죠. 중원에서 살던 화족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표준국어 대사전을 보면 중국을 존중하고 오랑캐를 물리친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화 또는 화족이라는 것이 서주가 망하고 나서 춘추시대가 열리는데요. 그 망하기 전에 서주가 지배했던 땅에 살던 종족들이 바로 화족이죠. 이렇게 보면 공자 선생께서 말씀하시는 이 선악의 잣대라는 것이 현대를 살고 있는 저를 포함한 우리들 머릿속에 있는 선악의 잣대와는 큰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주왕과 화족에 관련된 것은 모두 선이고 이 오랑캐와 관련된 것은 모두 악이라는 거죠. 그러면 과연 공자께서 살았던 당시의 시대상이 도대체 어떤 상황이어서 공자께서 이렇게 선악 기준을 가질 수밖에 없었는가라는 의문도 생기죠. 당시 하상주 시대는요, 신석기 시대에서 청동기 시대로 넘어가는 과도기라서 그때까지는 지금 우리들이 생각하는 국가라는 개념이 완전히 정착되지 못했죠. 또 주나라라고 할 때 이 나라의 개념이 요즘처럼 명확하게 국경을 가진 나라가 아니라 오히려 여러 부족들 또는 부족 국가들이 점처럼 여기저기 흩어져 있고, 그 중에서 주왕실의 세력이 주변에 있는 여러 부족들이나 부족 국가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형태. 그래서 지도상에서도 명칭이 주나라의 세력권이라고 되어 있죠. 주나라. 그 중에서도 전반부인 서주 시대에는 여러 성군들이 나타나서 나라가 제대로 돌아갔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거론하고 있는 주여왕 때부터 나라가 삐걱대기 시작하면서 결국 주여왕이 폭정을 일삼다가 국인 폭동으로 인해서 이체라는 지역으로 도망을 가고 그 빈자리를 공백화가 대신하죠. 겉으로는 공백화가 섭정을 했다고 하지만 당시 정황을 가만히 살펴보면요, 오히려 공백화가 국인들을 부추기고 뒤에서 숨어서 쿠데타를 일으켰다라는 표현이 오히려 적절한 것 같습니다. 공백화가 집권을 한 후에 공화시대가 14년 동안 지속되고 주여왕이 채라는 지역에서 사망을 하자 이 공백화는 주여왕의 아들인 희정을 왕위에 세우고 주선왕이 되죠. 그리고 자기는 고향 땅인 공국으로 돌아갑니다. 주선왕은 나름대로 선정을 펼쳐서 다시 주나라의 국력이 어느 정도 회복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마는 주선왕의 아들인 주유왕이 정말 심한 폭정을 해서 결국 주나라는 망하게 되죠. 이때 등장하는 인물이 포사라는 후궁입니다. 소위 말하는 봉화희 제후라는 사건을 일으키죠. 이 포사라는 후궁은요, 전혀 웃음기가 없어서 주유왕이 마음 아파했는데 실수로 인해서 봉화뿔이 올라가자 전국에 있는 제후들이 천자를 구하기 위해서 도읍지로 달려오죠. 그런데 이 봉화가 거짓이라는 것을 알고 군주들이 허탈하게 돌아가는 뒷모습을 보고 포사가 깔깔 웃었다는 거죠. 그러자 주유왕은 포사의 웃음을 보기 위해서 수시로 가짜 봉화를 올렸고, 결국은 이솝우화에서 나오는 거짓말하는 양치기 소년처럼 나중에 정말로 서융이 쳐들어오고 봉화를 올렸는데 이때는 제후들 중에서 아무도 구원하러 오지 않아서 결국은 주유왕이 서융한테 살해됐다라는 이야기가 사마천 사기에 상세히 실려 있죠. 그런데 제가 다른 에피소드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중국 사람들이 2000년 넘게 역사라고 믿어왔던 이런 서주의 멸망 스토리 역시 이 사마천 선생께서 춘추필법에 입각해서 조작한 역사 왜곡이다 라는 사실이 최근에 밝혀지고 있죠. 어쨌든 서주가 멸망하라고 온갖 제후들이 설치기 시작하는 춘추시대가 열리죠. 이 멸망한 주나라 후손들은 동쪽으로 이동을 해서 다시 작은 나라를 세우지만은 이 동주의 위세는 크게 위축이 되고 이 주변에 있는 여러 제후국들 중에 하나 정도 수준까지 이 권위가 전락을 하게 되죠. 그런데 과거 주나라의 제후국의 군주들은 대부분 주나라의 혈련이거나 또는 주나라의 큰 공을 세운 공신들로 제후가 봉해졌기 때문에 나름 제후들 사이에서는 끈끈한 정이 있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천자라는 대장이었기 때문에 서로 패권 다툼도 했죠. 다시 말해서 협력과 경쟁이 공존하던 시대죠. 그리고 이들 제후국 집단들은 스스로를 화족이라고 불렀고 그들이 지배하던 땅을 중국, 중원이라고 칭했죠. 그런데 주변에 있는 오랑캐들이 발흥을 하죠. 물론 화족의 입장에서 본 오랑캐인데요. 소위 동이, 남만, 서융, 북적이라는 오랑캐들이죠. 당시 우리의 고조선은 동쪽에 있는 오랑캐니까 동이라고 불렸죠. 특히 그 중에서도 서쪽에 있는 서융은요, 주나라 유왕을 살해를 해서 서주를 멸망시킬 만큼 세력이 강대했고요. 그리고 남쪽에 있던 남만, 남쪽 오랑캐 중에서 초나라와 월나라와 오나라 역시 이 세력을 키워서 수시로 중원 땅 중국을 위협했죠. 그리고 그들 스스로 왕이라고 불렀습니다. 칭왕 한 거죠. 초왕, 오왕, 월왕. 지도를 보시면 초나라와 오나라와 월나라가 지배했던 땅이 어떻게 보면 중원 땅보다 더 넓습니다. 그런데 춘추라는 책을 보면 명칭이요, 주나라 왕은 천자 또는 천왕이라고 적고 있고요. 초왕이나 오왕이나 월왕은 왕 대신에 자, 초자, 오자, 월자로 적고 있죠. 춘추 응공 9년 조에 보면요, 봄에 천자가 남계라는 사람을 노나라에 보내서 빙문했다. 천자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성공 8년조에 보면 천자가 소백이라는 사신을 보내와서 장명을 하사했다. 천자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희공 28년조를 보면 천황이 하양에서 사냥을 했다. 여기선 천왕으로 되어 있습니다. 결국 주나라 왕을 천자, 천왕으로 칭했죠. 그런데 희공 12년조를 보면 가을에 송공, 초자, 진후 이렇게 나가죠. 초왕이 아니고 초자로 불립니다. 그리고 양공 12년조를 보면요, 오자성이 죽었다. 오자, 오나라 왕 이름이 성인데요. 오왕성이 아니고 오자성으로 칭하고 있죠. 그 다음에 정공 14년조를 보면 오나라가 월나라를 정벌하니 월자 구천은 방어를 하고 취리에 진을 쳤다. 월자 구천, 월나라의 왕 이름이 구천이죠. 그러니까 월왕 구천이 아니라 월자 구천으로 쓰고 있는 거죠. 요컨대 초왕을 초자, 오왕을 오자, 월왕을 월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사마천 사기에서도 똑같은 패턴이 반복됩니다. 사기는 본기와 세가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본기에서는 왕의 역사를 기록을 하고 세가에서는 제후들의 역사를 기록하죠. 그런데 오왕과 초왕과 월왕의 역사가 본기에는 빠져 있고 제후들의 역사인 세가에 포함이 되어 있죠. 오왕에 대해서는 오태백세가, 초왕에 대해서는 초세가, 월왕에 대해서는 월왕 구천세가, 월왕이라고 하지만 제후들의 역사 속에 포함이 되어 있죠. 이와 같은 구도에서 중원의 일부이자 중국의 제후국 중에 하나였던 노나라에서 태어났던 공자 선생은 이 화족들이 서로 힘을 모아서 중원의 땅을 지키고 또 과거의 영광을 되찾자고 꿈꿨을 것이다 라는 추측은 굉장히 상식적인 이야기죠. 그래서 결국 여기에서 공자 선생이 내건 슬로건 존왕양이, 주나라 천자를 높이고 오랑캐를 물리치자, 그리고 존화양이, 화족을 높이고 오랑캐를 물리치자 라는 구호가 자연스럽게 나온 거죠. 그래서 왕과 화, 그러니까 주왕과 화족은 선이고 이 오랑캐는 악이라고 하는 이 선악포편의 잣대가 생긴 걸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